자, 우리 본준이 거 들어봤습니다. 자, 이제 88레벨에 67,700 투력이시고요. 7짜리 울베에다가 10짜리 혹간에 두고 공화갑옷, 황불장, 광휘각반, 레긴 신발, 칼날 망토. 자, 6짜리 발목에다가 비도기고리, 둔나팔찌, 나겔링, 비도벨트 캐시악세는 7777787 끼고 있으시고, 전설 아바타는 7마리가 있고, 탈 것 같은 경우는 7마리, 똑같이 7마리 있고, 무기 형상은 3개. 자, 수직 같은 경우는 61%고요. 자, 결속은 7결속 좋습니다. 잠깐만, 7결 아니구나. 8결이네, 8결. 요거랑 요거랑 합쳐가지고 8결속에다가 4결. 요것도 6결이고요. 자, 결속 좋고, 가기는 치확, 반모, 치댐, 공격력, 명중, 충격, 저항, 명중, 공격력 이렇게 일단 챙기셨고, 자, 룬 같은 경우도 적중 예리 세트. 자, 뭐 깔 거는 없고요. 합성이 탈 거 일단 1트 가능하고, 그리고 무기 형상은 희귀를 합성을 하면은 한 개 공짜로 받는데, 오케이. 그리고 제작에서 장신구 도안, 아, 요거 일단 가면 되고, 견고한 불굴의 결정 요것도 가면 되고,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 업적 받는다 그랬지? 이거 장판 한번 노려볼게요. 제물로 장갑 5강 2개 이발디. 아, 요거 오케이. 이거 조금 있다가 합성하기 전에 제물 한번 쳐봅시다. 자, 영웅장판 없는 게 뭐가 없냐? 썬더, 잠깐만. 아니, 썬더블 아니구나. 발키리, 엑슬러, 뭐 비슷하네요. 그나마 발키리가 조금 더 없나? 그냥 이대로 한번 까봅시다. 발키리로. 아, 제발 장판 나와라. 제발 장판. 오, 나이스! 자, 장판 하나 가져갔고요. 가져가면 39장판이고 한 개만 더 나온다면 방어력 3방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합성하기 전에 우선은 이거 제작을 먼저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장신구 먼저 가볼게요.
아, 시까빙. 자, 견고한 불굴의 결정 파편. 이것도 실패 확률이 존재하는 아이템이고요. 아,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야, 20개인데, 20개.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합성하기 전에 이거를 이발디작 한 다음에 그리고 합성 한번 가볼게요. 자, 이발디. 이게 컬렉이 7강, 아, 6강, 7강 다 있구나. 난쟁이 6강. 근데 이게 얻기가 힘들긴 하지. 어파의 먹거리가 못해서 나오기도 하고. 난쟁이 꿈은 완료했고. 아, 제발 7강 하나만 떠주라. 뭐 본주님은 요거를 제물로 써달라고 하셨지만은 뜨면 좋지 기분은. 3, 2, 1. 7강. 일단 대성공 안 떴고요. 이거 그냥 7강 가시겠습니까, 본주님? 아니면 이거 그냥 하나 박아놓을 거예요? 뭐 어떻게 뭐 하다 보면은 어차피 무탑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뭐 얻지 않을까? 그냥 박아놓을까요? 그냥 한 번 더 가? 이거 룽기가 3강짜리 쉽지 않을 텐데. 가라면 가야지. 자, 7강 한번 노려봅시다. 제발 떠주기를. 3, 2, 1. 자, 우리 본주님의 초이스. 기가 막힌 선택이었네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7강짜리 따끈따끈하게 띄워드렸고. 자, 요거 어떻게 박으면 되겠습니까? 아니면 파실 겁니까? 이거 7강 팔면 5,000원인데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본주님? 나머지가 뭐 아직 안 돼 있어가지고 일단 킵해놓을까? 잠가놓을까? 자, 일단 이거는 본주님 뭐 파시던지 뭐 컬렉을 박던지. 아, 일단 보류. 그래 일단 보류하자. 잠가놓을게요. 이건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합성 한번 가볼게요. 자, 탈 것을 먼저 한번 가볼게요. 업적까지 얼마나 남았지? 28. 이거 얼마 안, 아니, 이거 아바타구나. 탈 것은 이거 하면 이제 5번 남았고, 무형은 4번. 거의 다 얼마 안 남았네. 아바타 뭐 탈 거 무형 다 얼마 안 남았네요. 자, 여러분들 전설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설업.
자, 금선 모드 on하고 눌러봅시다. 아, 제발. 아, 진짜 뜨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무기 영상 떴으면 좋겠네요. 가보자. 3, 2, 1. 제발. 풀구날. 아, 자, 장판 나쁘지 않아요. 그래, 장판은 그래도 어쨌든 나쁘지 않은 결과고요. 자, 요거를 재물 삼아가지고 무기 영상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기 영상이 지금 3장판이니까 하나만 딱 떠준다면은 이제 보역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전설을 부탁드리고요. 자, 구탄 판도도 들어가 보자. 아, 제발. 아, 제발 이거는 떠주기를. 3, 2, 1. 제발. 폰조. 미쳤다, 우리 본주님! 이걸 가져가려고 재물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좋아. 탈 것보다 전무 뜬 게 오히려 좋습니다. 야, 찬란한 나왔다. 찬란한 미쳤다. 와, 찬란한 나왔어. 대박. 야, 뭐 끝났다. 우리 본주님 무기영상 이제. 아유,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옵션 뭐야? 옵션이 스댐 올라가고, 그리고 6초간 공격력 7 올라가고, 6초간 치명타 데미지 15% 기가 막히네, 옵션. 와, 대박이다. 옵션 기가 막히다, 진짜. 그리고 딱 발키리야, 지금 딱 우리 본주님 거. 와우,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야, 뭐 오늘 뭐 대박 났는데? 요즘에 손맛 나쁘지 않다니까. 준신화, 맞아. 진짜 준신화지. 자, 그러면 뭐 전부 다 받도록 할게요. 요거 장판 깔고요. 무기 영상 요것도 장판 깔고, 요것도 찬란 딱 받아버리면은, 예, 보호효과도 올라가서 상적 PVP 3% 챙기시고, 투력이 얼마나 올라갈까? 이거 딱 끼시면은 210이나 더 올라가네.
68,000 찍었다 우리 본주님. 아우 축하 축하. 외형 이제 찬란한 끼세요 본주님. 외형 이거 말고 찬란한으로 껴. 야 멋있어. 들어오자마자 찬란해 보입니까? 아 근데 부럽다 찬란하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도 오늘 뭐 큰 수확을 했네요. 일단 이거 7강 띄워드렸고, 장판도 탈거 무형 영웅 장판 떴고, 그리고 찬란한 전무까지. 아우 축하드립니다 본주님. 이제 우리 도시님, 우리 본주님 같은 경우도 7만 투력까지 얼마 안 남았네. 2000 남았네. 이제 2000 투력 열심히 이번 시즌 올리셔가지고 딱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부주님 다시 한번 이렇게 소중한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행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나가볼게요. 뿅.